안녕하세요, 정채운입니다. 오늘 할 게임 클래시 로얄:아레나 7에 가기 위한 여정 7입니다. 네, 잠깐만. 네. 자, 상육강을 해보자. 오, 영웅. 무료 상자에서 영웅? 잘 나온 거 아닌가? 뭐야, <laughs> 더블, 원래 영웅 이렇게 잘 나오나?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 아, 벌론? 네, 골렘이 있습니다. 골렘을 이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건물 덱에서 제가 이거 뭐 할 게 있습니다. 뭐인 것 같으신지 좀 아시겠죠? 아, 백두산 백산산 이렇게. 네, 이 덱은 Fire Spirit deck입니다. 나머지들은 다 순환이고 해골군대는 혹시 몰라서 그냥 넣어놨습니다. 2대 한 번만 가보죠. 여기서 하고 2대 2 때 싸우는 그 덱으로 한번 가보고 맛보기로 한번. 자, 아이씨, 렉, 잠만. 렉이, 잠만, 렉이 왜 이렇게. 뭐야, 저기 벌써 깼네? 아, 저걸 못 깨? 이거 황로 깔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오케이, 가드! 나이스 샷. 샷. 상대가 이걸 안 막네. 자, 감전이 31 남죠. 기사를 넣고, 아따. 이렇게 하고, 저긴 뭐 안 깨도 될 것 같으니까 엘릭스를 모아놓도록 하죠. 창고블린드 그냥, 아, 감전! 또리! 법사한테 조금 맞을 수 있어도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디프렌스를 넣고요.
땅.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어그로는 안 끌리죠? 괜찮습니다. 해봤자 뭐 한 대 정도는 맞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 저 데미지 안 들어가지? 그치? 하고 파스 넣고, 자, 여기 건들도록 하죠. 또리. 아, 괜히 쓰는 느낌? 적인 느낌? 자, 이거 좀 애매하네요. 기사 어그로 넣는데 또 이거 해고병사 어그로. 어, fucker. Hey, fucker. 오케이, 저쪽은 깼고. 아, 우, 아, 으, 따, 띠, 난. 어씨, 미친 다는 것 봐라. 자, 이때 창고블린을 넣죠. 감전을 또리. 자, 순환해 주시고요. 요걸 넣고, 아, 잠깐만. 이런 된장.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이런 파스 별로 그런 거는 별로 안 한 것 같지만 그래도 승리 가져왔습니다. 크라운 상자를 까겠네요. 아, 잠깐만, 내가 삭강했나? 아, 삭강했지. 자, 그러면 크라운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 아, 영웅, 아, <laughs> 씨. 아, 사람 놀리는 거. 네. 자, 1대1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행운, 어우씨, 바로 들어와? 아씨, 얘, 그거 없는데. 감전을, 뭐 한 대 맞겠네. 딱 한 대 맞고요. 나도 벌룬 들어가고요. 난 근데 3렙이고. 아, 토네이도가 있네요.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 계속 끌어주고 있고요. 어그로, 땅. 오케이, 한 대 때렸죠? 두 대 때리나요? 까채. 감전, 또리. 오케이, 깼고요. 오케이, 저거 터지면서 미니언들 잡고요. 오케이. 자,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골렘을 왼쪽에 들어가 보죠. 아까 이름 만든 놈. 화살을 그냥 생으로 요때 들어오네요. 해공병사, 아, 오케이. 창고블린 떴는데, 아하. 아하, 아하. 떼찌, 떼찌. 아이고. 아이고야, 한 대 맞았네. 한 대까진 괜찮습니다. 한 대는 내가 먼저 깼기 때문에 한 대는 괜찮습니다. 자이언트 해골까지. 미니페카 어그로. 미니페카가 지죠? 자이언트 해골한테. 아하. 오케이, 물량으로 갑시다. 뻥 터지면 얘네들 해골 죽고요. 오케이, 벌룬이 한 대 때리면 끝이. 감전 또리. 아, 잠. 저기 깼고요. 지금 오른쪽 왼쪽만 좀 잘 막으면, 오른쪽은 졌다 해도 왼쪽만 잘 막으면 이깁니다. 오케이. 창고블린 있죠. 아이고. 오케이, 한 대 괜찮습니다. 그래봤자 이겼기 때문에. 안녕. <laughs> 한 대, 두 대 때렸고요. 벌룬이 두 대 맞나? 됐다. 또리. 아니, 미니언 있는데 창고블린 내는 건 좀 위험한데. 아, 아따, 한 대 맞고, 안 맞았네. 오케이, 안 깨졌습니다. 로켓 들어오면 깨지는, 안 <laughs> 깨지네요. 오졌고요. 한 대 때리고, 감전 또리 하시고. 네, 초반은 쉽게 이겼네요. 첫 판은. 오케이, 3크 가나요? 아, 3크는 안 됐네요. 괜찮습니다. 승리하면 됐습니다. 네, 벌써 8분이네. 자, 한 판만 더 가보죠. 행운을 빈지해야 좀 잘 이기는 것 같아. 얘가 조금 봐주는 느낌? <laughs> 애가 어떻게 하나 한번 먼저 보죠. 저렇게 들어와? 아니면 돼? 골렘을 뒤쪽에다. 얘도 익었네. 골렘, 베이드, 아, 골렘한테 어그로 안 끌렸네요.
이제 이렇게 하시고 감전돌이. 아, 나 골렘 붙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골렘 잡을 땐 인페르노 타워 좋은데. 아, 오른쪽 타워 내주겠네요. 와, 씨. 안 부서지나요? 겨우 안 부서졌네요. 자, 벌룬을 넣고 엘릭서 모았다가, 오케이, 자이언트 해골입니다. 이건 자이언트 해골 괜찮아. 벌룬 한 대 때리고 두 대까지만 때리면 좋겠는데, 아, 아쉽게 못 때렸네요. 근처에만 가면 좋죠. 자이언트 해골 근처에 가서 죽어요. 잠깐만, 좀 체력 몇이야. 어러러러러러. 자, 오른쪽 타워 깨졌지만 이미 깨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져도, 아따. 아따, 감전 또리. 그치. 벌룬 죽여. 아, 오케이. 킹타워 한 대는 괜찮습니다. 킹타워 한 대는 괜찮기 때문에 서로 죽고, 생벌룬 한번 갑시다. 아따. 엘릭서 먹다가, 아이씨. 창고벌린 넣고요. 얘 3크놀이네. 만드는 맞아주고요. 오케이, 깼습니다. 3크 노려볼까요? 3크 노려볼까요? 3크 노려봅시다, 한번. 아, 3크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 자, 감전을 한번 넣어주시고, 아, 베이비 드래곤 안 맞았네요. 어이씨, 킹타워 위험한데? 창고블린 넣고요. 지금 위험합니다. 좀 위험합니다. 벌로 맞으면 안 돼요. 벌로 맞으면 안 돼요. 아씨, 맞았어. 아, 잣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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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양. 아이, 미친놈들아. 한 번 이기면 한 번 지네. 아, 나, 이씨. 아따. 아, 아레나 7이 코앞인데. 네, 여러분. 다음 편에 한번 다시 하죠.